전 재심 원한 적 없는데 대체 누가? 그 사람이 왜? 정말요? 변호사님은 재심이 가능하다 생각하세요? 판사가 받아줄 것 같으세요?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. 제 주변에서 재심 준비하는 재수자들 많이 봤거든요. 근데 한 번도 받아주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이제 와서요? 그때 제가 그렇게 아니라고 했을 땐 한마디도 믿어주진 않더니 사형 코앞에 두고 이제 와서요? 이제 와서 날 살려보겠다고? 다 개수작이야. 내가 죽으면 그러겠지. 자긴 할 만큼 다 했으니까 양심에 걸리는 거 하나도 없다고. 다 지 마음 편하자고 하는 개수작이야. 난 절대 그 사람 용서 못해요. 절대.